오케이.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이건 일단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야, 여기서 전설까지 뜨면은 진짜 오늘 스펙업 대박이다 오늘. 아, 존나 편안하다. 설마 아예 안 주겠지. 오케이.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오늘 뭐야 이거?
Walking
왜 이렇게 잘 돼? 뭐가 이렇게 잘 되냐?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laughs>
I've been flying from
야, 이거 오늘 진짜 존나 잘 된다. 야, 이거 뭐가 이렇게 잘 되냐 이거? 아, 나 근데 개인적으로 가드리아를 갖고 싶다 형들. 이거 너무 좋거든. 야, 이거 제법 한번 해볼까? 하긴 근데 어차피 할 거니까. 야, 그냥 이거 확정 받고 이거 신화 이거 이력 채우자. 이거 채워서 풀신화 가야지. 어차피 하다 보면은 나오는데 뭐 여기서 멈출 것도 아니고. 제법 하지 말자. 확정 박아 그냥 편안하게. 가자. 그렇지.
응?
자, 연금 대박 좀 터트려보자 한번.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오케이, 전설연금석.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전설템! 아,
뭐, 나에게 볼 일이 있나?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오케이! 애자반지! <laughs> 좋았어! 아, 이거 전설 성물까지 가보고 싶은데 도전을. 하나만 더 뽑으면 되거든 영웅연금석을.
날 증명하시려면 방해가 되지 않아.
아, 영웅연금석 하나만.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그렇지! 영웅연금석! 깔끔하게. 좋아요. 아, 됐다. 아, 됐다 씨. 아, 됐다. 이게 왜 11개 있으면 똥 싸고 똥 안 닦은 것 같잖아. 됐어. 야, 진짜 신화도전까지 가냐? 설마? 진짜 각본 없는 드라마다 여기서까지 뜨면은. 오늘 진짜 과금이 말이 안 되게 잘 됐거든. 이거 뜨면 대박이다. <laughs> 자, 가보자. 자, 진짜 여러분들 과금 잘 돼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전설 뜬다, 이 기쁨 혼자 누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치킨으로 <laughs> 드리도록 할게요. 미지근하게 갑니다. 제발요. 눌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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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아니 왜 이렇게 뜰 것 같냐 느낌이? 존나 뜰 것 같아. 갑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
오늘 다이아를 여러분들 정확히 25만 다이아 썼거든요. 15만 다이아로 전설 성물 2개랑 전설 변신이랑 그리고 월드 거래소에 지금 10만 다이아 있잖아. 와, 15만 다이아로 전설 성물 2개에다가 변신 컬렉까지 했다 이거. 피바 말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잘 떠가지고 이게 신화가 바로 되겠냐고. 이거 재물 좀 주고 갈까 형들? 야, 이거 바로 가면은 이거 느낌이 안 나오거든? 야, 요걸로 하자. 요거 종합 영웅 컷물 요거 5번 실패하고 갈게요. 요거 5%짜리거든? 재물 뭐라도 줘야 될 것 같아. 5번만 실패하고 갈게. 자, 얼떨결에 신화도전하네요 여러분들. 가자. 여기 뜨면은 풀신화네요. 오! 존나 기대된다. 드리자 신화! 가자! 존나 느낌이 좋아. 존나 뜰 것 같아 진짜. 여러분 좋아요 기운 한번 받고 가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자! 가자! 풀 신화!
이호구님 추천 32,000 한다 창현.
야! 뭐야! 뭐야 풀 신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야, 이게 뭐야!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야, 씨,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좀 기분 이상하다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야, 오늘 15만 다이아에 신화 선물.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우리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 기분 너무 좋아. 야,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제법 비용이 씨, 제법을 안 할 수가 없잖아 형들. 이거 오늘 마무리해야지. 적어도 20만원 구해야 돼요. 야, 풀신화 됐네요. 헤헤이, 그 시청자분 갑자기 이거를 왜 보내주는 거야? 아이 진짜 씨, 저 왜 그러냐 진짜로. 문주 놀리지 말라고요.
자, 일단 제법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10만 다이아가 지금 세팅이 됐고, 아, 보주가 나와야 되거든요. 개인적으로 좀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야, 엔시야, 좀 한 번에 줘라. 부탁 좀 하자. 33%. 가보자. 쫄지 말자. 씨, 좆됐다. 어떡해. 아, 잠깐만요. 허허허허허허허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보주 씨, 보주. 아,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전섭 두 번째 신화 풀컬렉. 오케이, 씨벌 됐어. 스턴 적중 5%, 리덕 무시오, PVP 데미지 감소 무시오 3%, 근해필 원해필, PVP 데미지 감소 1%, 스턴 내성 2%.
The only thing I
와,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야, <laughs> 이거 내 캐릭 맞냐? 야, 존나 멋있다. 개씹자세다. 꿈이냐 이거? 야, 오늘 진짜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야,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풀신화 영롱하다. 와, 진짜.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진짜. 풀신화 했네요. 전 서버 두 번째 변신 신화 풀, 인형 신화 풀, 성물 신화 풀. 야, 존나 기분 좋다 씨.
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합쳐봐. 우리 캐릭이다 임마. 어? 야, 이제 편안하게 여러분들 가드리아발만 뽑으면 되겠네.
뭐죠?
요것만 뽑으면 여러분들 물방 3에다가 원거리 리덕 무시에다가 피백에다가 PVP 리덕. 와, 진짜 여러분들 성 너무 산다. 스턴 적중 266%. 야, 이거 여러분들 신화 가더까지 끼면은 스턴 적중 280까지 가능하겠다 형들.